별표 별표 허성태, 오징어 게임 베드신 비하인드 대방출 별표 별표. 별표 별표, 김주령 눈물의 현장 얼음, 졸지 변태로 몰렸다. 별표 별표. 별표 별표 유튜브 노빠꾸 탁재훈 서 두 시간 넘게 터진 웃음 폭탄 별표 별표. 디스패치는 김지연 기자. 배우 허성태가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 속 김주령과의 베드신 촬영 후일담을 거침없이 털어놨다. 이십육 일 공개된 유튜브 채널 노빠꾸 탁재훈. 탁재훈 잡으러 온 정보원 형사들 편에서다. 탁재훈, 신규진, 이진호까지 출연진 전원이 배꼽 잡고 웃다 못해 눈물 흘린 레전드 에피소드였다. 탁재훈이 먼저 포문 열었다. 아내가 베드신 보고 뭐라 안 했냐? 허성태는 질투는 전혀 없었다. 작품이 워낙 잘 됐으니까 라며 시원하게 웃었다. 아내도 같이 봤고 보기 전에 미리 얘기했다. 충격이 클 테니까 밑밥 깔아둬야 한다. 고 덧붙였다. 현장 이야기는 더 웃겼다. 허성태는 최소 인원만 남기고 촬영했다. 며 당시를 생생히 재현했다. 나는 사발면 공사 중이었다. 김주령 선배가 감수성이 풍부하신 분인데 갑자기 눈물을 흘리시더라. 김주령은 힘든 신 끝나서 후련해서 온 것이었다. 하지만 그걸 모르는 스태프들은 허성태를 이상하게 쳐다봤다. 졸지에 내가 변태가 돼버렸다. 허성태가 뭐 했나 봐, 때렸나? 이런 오해가 생겼다. 고 털어놔. 스튜디오가 웃음바다가 됐다. 탁재훈이 그래서 어떻게 풀었냐? 고 묻자. 허성태는 김주령 선배가 바로 아니에요. 제가 그냥 후련해서 울었어요. 하면서 다들한테 설명해 주셨다. 며 고마워했다. 그날 이후로 선배랑 더 돈독해졌다. 고. 오징어 게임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공개 후 전세계 일억 사천이백만 가구가 시청한 넷플릭스 역대 최고 흥행작. 베드신은 장덕수, 허성태와 한미녀, 김주령, 위 관계를 보여주는 강렬한 장면으로 방영 당시 해외에서도 화제였다. 허성태는 아내한테 베드신 절대 안 찍는다고 약속했는데 이 장면에서 모든 걸 쏟아부었다 며 웃었다. 아내는 작품이 잘 됐으니 됐다 며 오히려 응원했다고. 덕분에 집에서 밥도 더 잘 나온다 는 농담까지 던졌다. 이날 허성태는 내달 삼 일 개봉하는 영화 정보원도 열심히 홍보했다. 강등당한 왕년의 에이스 형사 오남역 역, 정보원 조태봉, 조복래, 과 엮이며 큰 판에 휘말리는 범죄 액션 코미디. 탁재훈이 이번엔 베드신 없지? 라고 또 묻자 허성태는 이번엔 진짜 없다 며 손을 들어 보이며 폭소케 했다. 영상은 공개 스물네 시간 만에 삼백만 뷰를 돌파했다. 댓글은 허성태 변태 오해 레전드, 김주령 눈물에 현장 다 얼어붙였을 듯, 아내가 진짜 쿨하다, 오징어 게임 다시 정주행각 등으로 도배됐다. 오징어 게임이 남긴 또 하나의 레전드 에피소드. 변태로 몰렸던 그날의 오해는 이제 전 국민 웃음거리로 남았다. 허성태의 솔직함이 또 한 번 빛난 순간이었다.